목사님, 목사님, 이건 내려놓으시고 우리 대화를 좀 해요.
한 발짝만 더 와봐. 확 쏴버린다. 야, 니들 카메라 꺼!
야, 야, 카, 카메라!
총과 카메라의 대결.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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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카메라 우리 내렸네.
그때 미친 듯한 굉음을 내며 나타난 자동차에서 내린 괴인. 그녀가 뜨면 해결하지 못한 사건이 없죠.
또라이야, 또라이.
하지만 더 또라이가 바로 이분.
안녕하세요.
까꿍.
첫 만남에 빈손으로 올 수가 없어서요.
오소령? 넌 또 뭐야?
예, 저 트리거 팀장입니다.
야, 임마! 넌 사내 새끼가 기준년 밑에서 일한 자 쪽팔리게!
<laughs> 제가 또 보통 기집년은 아니거든요. 어젯밤에 몰래 화장하셨더라고요. 공문서까지 위조하시면서.
화장이라뇨. 없어요 이제?
술 때문이라고!
사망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는 영 점 영삼팔 미만. 부패 과정에서 생긴 알코올로 추정되므로 술이라고 단정할 수 없음.
하나님도 아니고 네가 죽은 애 걸 어떻게 알아?
그것 막으면 아무것도 모를 줄 아셨어요?
경찰보다 더 독한
저희 트리거예요. 이 수면제는 믿음동산에서 사용 중인 약품으로 확인이 됐고요. 함께 나온 다량의 성분이 미스테리죠.
마땡의 출처를 물으며 자극하는데
목사님, 혹시 아세요?
걔가 원래 더러운 영이 쓰인 애야. 그걸 내가!
아들 왜 죽였어?
어, 어, 어머니, 어머니.
왜?
아이고, 갖다 버릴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부모 행세야?
거침없이 유족을 능욕하는 가짜 목사.
뭐, 왜? 내 말이 틀려? 맞잖아!
잔인한 발포. 사실상 믿음 동산을 이끄는 실세의 등장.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뭘 이렇게 질질 짜? 천국 보내주시면 감사합니다 할 것이지.
때마침 경찰이 도착하지만 신고한 건 방송팀이 아니라 믿음동산.
신고한 지가 언젠데 좋아.
트리거? 내 땅에 개미 새끼 한 마리 못 들어와!
잠깐만요!
문제는
어, 뭐 하는 거야, 진짜! 가만히 있어, 지금.
가져가셔야죠. 선물인데.
인연이.
검찰, 경찰도 해결하지 못한 사건, 사고를 닥치는 대로 씹어먹는 탐사 방송계의 저승사자.
들어가 계세요. 다시는 이런 일 못하시게 제가 꼭 구해드릴 테니까.
눈빛.
이게 죽고 싶어서 환장했나?
금방이라도 쏠 것 같은 목사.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턱을 든 오소룡.
좋으세요.
뭐?
날도 좋은데.
쏘라고. 너 진짜 쏴!
총으로 오소룡을 이길 순 없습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백병전. 디즈니 플러스가 제대로 독 씹은 작품이 떴다. 이천이십오 년 김시선이 추천하는 진짜 추적 활극.
이거 애들 소꿉장난 아니야.
하필이면 이 판에 들어온 신입 피디까지.
파이터 스탠바이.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시리즈 트리거, 김시선의 솔로 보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드라마국에서 누가 온다면서요. 아까 엘비에스 장빌런이 뭐 또라이 하나 간다 어쩌고 그러던데.
원래는 동물천국에 지원했대요. 신입치고 나이도 꽤 있던데.
그러네. 근데 왜 하필 동물천국이래?
인간은요,
한도가 동물이 좋은 이유는
희망이 없거든요.
진짜 그 워딩 그대로 본부장 앞에서?
아무래도 안 되겠지?
나이스. 괜찮은데?
하지만 전혀 괜찮지 않은 트리거팀 상황. 분명 탐사보도팀인데 완전 동물천국.
천천히 한 번만 다시 말씀해 주세요.
내가 얘랑 개똥이랑 같이 해서 엘리베이터로 올려보낼 거야. 한 시간이야.
아, 이게 다 뭐야?
동물천국의 뜬장에서 이백 마리를 구조했대. 그중에 한 마리가 갑자기 출산하는 바람에 임보처 찾을 때까지만 임시로 우리가 맡겠다는데 하필 우리가 왜? 피디들은 다 취재하러 나갔지. 게시판 터졌지. 막내놈은 또 말도 없이 사라졌지. 작가가 무슨 시다발이야?
그때 온 긴급 전화.
어.
진짜 왜 이렇게 전화를 지금 완전 비상사태요, 비상사태. 어, 잠깐만. 저, 저, 김 목사 저저 스포츠카. 어, 맞아, 맞아. 숙여, 숙여, 숙여. 팀장님, 지금 김 목사가 나가고 있고, 아니 그것보다 문제가 지금 관광버스가 막 계속해서 올라가. 구급차 한 대랑 관광버스 두 대 또 올라가요. 아, 쟤들 혹시 오늘 밤에 막 떼거지로 죽는 거 아니에요?
그럼 가야지.
혼자 갈 수는 없고.
아니에요, 저. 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 시간부로 그쪽? 정식 스카우트 하려고요.
아니 무슨 스카웃을 이런 식으로 하...
요새 엠지 커플들 사이에서 무지 핫하대요.
예?
선물. 아유, 도망가지 말고 좀 도와줘요.
어떻게? 하늘을 날아서. 신입 환영이 아주 스펙타클한데 잠입한 믿음 동산의 엄청난 실체.
일일구죠? 아, 제가 지금 패러글라이딩 하다가 여기 잘못 떨어진 것 같은데요. 아, 여기요. 글쎄요, 무슨 시설인 것 같은데 정확하게는 저도 잘...
곧이어 보게 된 무서운 광경. 거만한 교주의 아내와 중독된 듯 미쳐버린 신도들. 하지만 잡혀버린 소룡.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뭐 하긴? 잡히면 진짜 죽일 분위기. 소룡과 한도를 추격하는 좀비 같은 신도들. 살려면 혼신의 힘을 다해 뛰는 방법뿐. 촬영한 영상을 밖으로 빼내야 합니다. 가자 트리거. 완벽한 패스.
준 것도 못 받는 강기호. 하지만 한편
이 시간에 출근인가 퇴근인가 대답할 필요 없어요. 그냥 돌아가면 돼.
탐사보도에 관심 없는 한도.
이 일이 좀 특수한 일이라 우리는 그냥 방송쟁이가 아니라 사명감 있는 사람이 필요하거든.
신입 한도를 자극한 오소룡 팀장.
눈도 못 마주치고 개인 플레이 하시는 분은 그냥 지나가세요. 안 맞아 여기랑.
하지만 만만치 않은 신입 한도.
처음 본 사람 수갑 채우고 납치까지 한 분이 사명감 운운하시는 건 앞뒤가 안 맞지 않나요?
지적 장애가 있는 어린 청년이 김 목사 부부가 운영하는 시설에 입소했어요. 일 년이 안 돼서 온몸이 썩은 채 공중 화장실 변기에 널브러져 있는 채 발견됐고 경찰은 왜 때문인지 단순 변사로 종결. 그런데 우리가 어렵게 어렵게 입수한 자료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해요. 정확한 사실을 확인하려면 부검이 필요한데 김 목사의 나쁜 놈이 죽은 아들을 도둑질해서 멋대로 화장까지 해버렸네. 보통의 사람들이 일과처럼 이 뉴스를 획 넘겨버리거나 댓글 화나요! 정도를 누르면 끝나지만 우리는 목숨을 걸고서라도 그 안에 들어가서 증거를 찍어야 돼. 그래야 나쁜 짓을 멈추니까.
법의 사각지대, 그 공간을 발견하고 알려야 하는 사명감.
나일호 목사가 빌런인 건 딱 봐도 알겠고요. 아니, 우리 같은 직장인들이 왜 목숨까지 거냐고요. 그렇게 극단적이지 않아도 하늘을 나는 방법이 충분한 이십일 세기에 굳이? 그건 너무
사명감 하나로 버텨온 소룡에게
올드하달까?
뭐?
치명적인 단어.
올드.
그렇게 트리거에 합류하게 된 한도.
예, 자리가 저기밖에 없는데.
책상 좀 닦아야, 닦아야 되겠다.
예, 예.
본격적으로 믿음동산 편집에 들어간 트리거 팀. 쌓이는 클립, 부족한 수면 시간.
야, 강기호! 유가족 인터뷰 보내. 지금 바로 보내.
작가들은 팩트 체크하기 바쁘고 어. 이제 남은 건 스튜디오 촬영 부분. 수많은 사람들의 노고 끝에 세팅 완료.
부모 손에 이끌려간 아이들까지 사백 명 남짓한 신도들이 생활하고 있어요.
단숨에 시청자들을 몰입시켜야 합니다.
자, 스튜디오 준비된 거야? 네. 자, 녹화 들어갑시다. 타이틀 스탠바이. 타이틀 큐. 아니, 매니큐어?
아니, 시피님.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왜?
아니, 우리 엠지들.
한도를 놀리는 기호.
아무튼 엠지들은요, 남자들도 손톱 바르고 해요, 다. 그게 패션이지. 이거 선물.
한편 오소룡은
준공식은 봤어?
아, 예, 아, 그럼요. 아, 사장님 카리스마 아주 그냥.
뭐 이사하고 처음인데 빈손으로 오기가 그래서요.
아, 아 해, 해바라기. 아, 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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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네. 어?
후배님, 이딴 선물할 시간에 자기 반성부터 하지. 사입이 거기 낙하산 타고 들어갔다며 정식 출근도 안 한 신입까지 끌고.
취재 방식에 대한 질책이시라면
잘했어 그건. 그거라도 안 했으면 이번에 어쩔 뻔했어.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그 저희 홈페이지가 이제 국민신문고가 돼가지고 관리인원을 조금만 이렇게 충원해 주시면은.
사태 파악이 안 돼? 폐지 얘기가 오가는 마당에 충원?
아, 아니 사장님, 아무리 그래도 이번 일 하나로 그 폐지까지 가는 건 좀 너무.
너무해. 이번 개편 때 없앤 여행 프로 니들 시청률 딱 두 배였어. 공정성 운운하면서 광고도 안 받는 새끼들이. 요새 이 바닥 어려운 거 몰라? 간판 프로고 뭐고 얼굴에다 똥칠해 돈도 안 돼. 그럼 어떤 프로든 그냥 가는 거야. 사장이 그 정도도 못할 것 같아?
확인 안 된 가짜뉴스라도 돈 안 되고 뭐 여론만 들끓으면 폐지하시겠다, 이런 뜻인가요?
사장을 제대로 비아냥거리는 소룡.
후배님, 국민 프로 어쩌고 하니까 네가 뭐라도 된 것 같아? 누구나 안 해봤니? 네가 대단해서 트리거인 게 아니라 선배들이 쌓아올린 밥상에 수저만 얹은 거야. 먹같이 돌아갈 때도 우린 이딴 추문 따위 없이 깔끔했다고.
저희도 선배님들만큼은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은 거만하지만 한때 탐사보도 트리거 선배였던 사장.
그럼 대선배랑 계급장 떼고 한번 붙어볼래?
예?
새 얼굴에 똥칠한 닥터 트리거 그 새끼 누가 먼저 잡는지. 내가 먼저 잡으면 트리거는 깔끔하게 심하게 하고, 뭐 그럴 일 없겠지만 니들이 이기면 폐지는 잠정 보류, 유예 기간을 주든가 할게. 어때?
망설인 오소룡 팀장.
그딴 잡놈 하나 못 잡을 거면 그냥 폐지해.
이 꽉 다문 소룡.
하시죠, 내기.
프로그램 폐지를 건 위험한 승부.
공정한 정보 공유 따위는 없어. No fair play.
상대는 피디에서 사장에 오른 입지적인 인물. 이상한 정보를 듣고 온 오소룡.
단도직입적으로 물을게요. 한 피디, 낙하산이에요?
바로
낙인과 배제를 위한 질문이 아니라 함께 가려고 묻는 거예요. 굳이 말하고 싶지 않으면 노코멘트해도 상관은 없는데
그게 보통은 요직에 꽂아주는 게 낙하산 아닌가? 여긴 그냥
트리거로
낙하인 것 같은데요?
여긴
인정할 수 없는 탐사천재 오소룡.
드라마국처럼 큰 돈은 못 벌어도 피피엘은 받지 않는 지조와 자존심이 있고 시청자들이 가장 신뢰하는 프로그램 일 위 트리거예요.
일 등, 일 위, 아무튼 최고의 프로그램.
그러니까 우리 미국식 합리주의자 제임스 손 본부장님께서 아주 대단하신 신입분을 요직에 꽂아준 게 맞다. 고로 당신은 낙하산이다. 응. 그냥 선물. 씨피님, 홍 작가님, 회의하시죠.
사실 낙하산 치곤 투자까지 해야 하는 열악한 상황.
안녕하세요.
소룡에게도 강한 한도지만 유일하게 약해지는 상대가 있었으니 그건 바로 고양이님. 사람 마음을 훔치는 도둑.
뭐냐? 귀여우면 다냐? 일로 와봐. 앉아. 너 왜 여기 있어? 어?
이상하게도 목에 노끈이 묶인 고양이.
응. 있어봐.
목에 묶인 노끈을 잘라주려던 그때 차 밑으로 들어가 버린 고양이. 그때
이 새끼 이거 진짜네. 아, 아, 이 새끼야. 네가 이 동네 고양이들 다 죽이고 다녔지. 아. 사이코야. 이 새끼야. 네, 경찰서 줘.
이 모습을 유심히 째려보는 한 노인.
저 진짜 아니라니깐요.
이 새끼 맞아요.
아, 이걸로 진짜 뭐 고양이 어떻게 해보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고양이 목에 노끈이 너무 꽉 조여있길래 제가 이걸로 잘라주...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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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야, 자른데 들었죠 들었죠. 와, 이 새끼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네. 야,
이게 무슨 말인가 했는데 알고 보니 이 동네엔 고양이를 처참하게 죽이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죠.
요즘 정신병자도 정말 큰일이야 우리나라. 절대 불쌍해서 어떡해.
그리고 고양이와 함께 발견된 노끈. 그놈을 찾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그 고양이요. 살해당했어요. 어미로 추정된 녀석이랑 같이요.
고양이 죽은 건 알겠고요. 그래서 용건이 뭔데요?
그래서라뇨. 고양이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여기 이 사람들 안 보여요? 동물 사랑하는 마음은 알겠는데요. 그거 때려 죽으면 모를까 몇 마리 가지고는 택도 없어요. 아니 죽이는 현장을 잡아온 것도 아니고.
말 못하는 짐승을 이렇게 잔인하게 죽인 놈이 사람이라고 못 죽일 것 같아요?
법으로는 고양이를 지킬 수 없지만 오소룡 팀장의 말대로 카메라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고양이 살해 사건의 트리거, 방아쇠를 당기기로 한 한도.
어제 그 일에 대한 사사로운 복수예요? 아님 기호랑 콜라보라도 했나?
혹시 제 거 봤어요?
뭔 소리예요?
제 거랑 똑같잖아요 지금.
내가 초능력자도 아니고 강 피디님이 뭘 썼는지 어떻게 알아요?
초능력자고 나발이 그러니까 봤냐고요?
안 봤다고요? 뭐 꿈꿔요?
봤잖아요!
잠 덜 깼어요?
와, 씨, 뭔 개소리야.
그만 그만!
결국 혼자 조사에 나선 한도. 노끈에 묶인 고양이들을 찾은 그 순간 살금살금 다가온 할아버지. 심지어 호미를 들고 단숨에 김혜수 배우가 또 해내버린 이천이십오 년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트리거. 김혜수 배우가 또 해냈다는 표현 그대로 김혜수의 압도적인 표정 연기와 액션이 쏟아지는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인데요. 제가 놀란 건 중고신입 한도 역의 정성일, 그리고 열정초가 장교 역의 주종혁 두 배우의 호흡이 척척 잘 맞아서 보는 재미가 두 배가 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연기파 배우들을 찾으실 수 있어요. 특히 작품 자체의 구성이 너무 좋았는데요. 트리거는 다양한 사건 사고가 에피소드식으로 등장하는데 하나같이 우리 모두 공감할 만한 소재라서 작품에 깊게 빠져드는데요. 그런 위기 상황 속에서 긴장감을 풀어주는 위트가 더해져서 작품을 끊김없이 보게끔 합니다. 아, 진짜 매력적이에요.
아마도 디즈니 플러스에서 한번 시작하면 끊을 수 없을 겁니다. 알고 보니 많은 팬을 보유한 경이로운 소문의 유선동 감독님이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 트리거 연출을 맡았더라고요. 역시는 역시였습니다. 게다가 배우가 김혜수였으니 얼마나 장면이 잘 나왔겠어요. 정의로운 신념을 가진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작은 변화에 대한 이야기라는 유선동 감독의 말처럼 작지만 큰 이야기를 너무 잘 풀어냈으니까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시리즈의 첫 장면에서 장총을 든 가짜 목사에 대항해 카메라를 무기처럼 든 탐사보도 피디들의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왜냐하면 총의 방아쇠를 당기는 걸 슈팅이라고 하는데 카메라를 찍는 것도 슈팅이라고 부르기 때문이죠. 유선동 감독님은 카메라를 무기처럼 들고 나쁜 놈들을 응징하는 짜릿함을 선사하고 싶었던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건 제 생각입니다. 이 정도 추천했으니 꼭 보셔야겠죠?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 트리거는 지금 바로 디즈니 플러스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시리즈들을 구백 배 더 재밌게 해설하는 김시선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